빠르고 신나고 안전하게 부탁드릴게요.
출발!
출발! <laughs> 귀여우셔. 지금 대표님은 flirting 중. 저 여기서 회 썰어 먹고 싶어요.
못 잡으면 맛집으로 제가 모시겠습니다. 아쉬워요. 네, 안녕하세요. 한성마린 대표 한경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트스키와 결합이 되는 실버 웨이브 보트의 제트 세븐입니다. 오늘 함께 이 보트를 체험할 미녀 리포터님을 어렵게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리포터 박희진입니다. 아니, 오늘 제가 듣기로는 이 제트 세븐 보트를 통해서 레저 활동, 그리고 낚시, 또 해산물 요리까지 정말 신나게 즐길 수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음, 맞습니다.
지금 바로 즐길 수 있을까요?
지금 바로 나가실 겁니다. 지금.
와우! 그 전에 이제 제트 세븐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한번 해주실까요?
네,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프랑스 실버사가 십 년 넘게 연구 개발한 끝에 완성한 신제품입니다. 튜브 포함 길이가 이십삼 점 육 피트입니다. 그리고 너비는 십 점 오 피트, 무게는 약 육백육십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스펙상 최고 속도는 사십이 노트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어, 낮은 수심에서도 운행이 가능하며 최대 여덟 명까지 탑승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도킹 가능한 제트스키는 백육십 마력부터 현재 삼백이십오 마력까지 폭넓게 호환이 됩니다. 사실 백육십 마력 이상만 하시더라도 충분히 운행하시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장점은 유지보수 비용이 낮고 무엇보다도 안정성이 탁월합니다.
와, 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연구를 해서 만들었다고 하니까 벌써부터 이 신뢰가 팍팍 갑니다.
네.
대표님 얼굴을 보니까 신뢰가 가는 것처럼 이 보트도 보자마자 딱 안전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세하게 제가 한번 구경 한번 살펴봐도 될까요?
아유, 아시죠?
아우, 좋아요.
네.
와우, 너무 예뻐. 이 베이지 시트가 저는 좀 마음에 드는데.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게 시덱사의 에바티크입니다. 요게 깔려 있으면 사실 미끄러지지가 않아요.
음. 아, 또 발에 물이 젖어 있으면 미끄러워 위험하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리고 뭐 색깔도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
예뻐요.
예, 예쁘죠?
너무 고급져요.
<laughs> 네, 네, 네.
저랑 잘 어울리는 색.
네.
아,
이 시덱사의 <laughs> 에바티크가 깔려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 뒤에 보시면
네. 음.
이게 제트스키랑 결합이 되는 고정장치입니다.
아.
제트스키가 도킹 후에 이 고리를 이렇게 거는 거죠. 네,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것은 사다리죠. 우리 물놀이하고 이렇게 올라오실 수 있게 편하게 올라오실 수 있는 사다리입니다.
아. 아. 제가 지금 이 보트를 구경하면서 이 햇살을 맞으니까 너무 더워요.
네. 아, 네네네. 그렇죠.
바다에서도 좀 너무 더울 것 같은데 괜찮을까요?
안 되죠. 고운 피부가 타면 안 되니까 <laughs> 여기 햇볕 가리개 비니미 탑이라고 합니다.
타면 안 돼. 소중하니까. <laughs>
그늘이 형성돼서 아름다운 피부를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
보호할.
제트스키가 빠진 그 상태에서는 오디오가 또 없잖아요. 여기 여기서 또 즐기고 계셔야 되는데, 그래서 여기는 퓨전 오디오가 들어가 있습니다.
음. 와.
소리도 빵빵해요. 이건 뭘까요?
거울?
네, 거울로 활용도 해도 되겠네요.
네.
네, 이거는 샤워, 사십칠 리터짜리 탱크가 들어있는 샤워입니다.
이거는 그러면 바닷물 아니고 진짜 물이죠?
예, 예, 그렇죠.
좋다.
그렇죠.
재밌게 놀고 그러고 나서의 후에 그 깔끔함까지 책임져주는 제트 세븐 건가요?
그, 또 있어요. 육십 리터짜리 보조 탱크가 탑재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기름이 다 떨어져도 더 오래 놀 수 있게끔 이 아니 제가 딱 살펴보니까 디자인은 디자인이고 또 안전함은 안전함이고 또 편리함까지 다 갖추고 있는 보트네요.
그렇죠. 네. 멀리 가실 수도 있고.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빨리 놀러 가고 싶은데 대표님 더 들을 게 있을까요?
네.
이 설명.
아니요, 이제 그거는 가서 설명하시죠.
아, 그러면 저희가 진짜 바다로 이제 놀러를 가봐야 되는데 점프를 해서 아시겠죠?
예. 네. 네. 점프요?
다 함께 바다로 출발!
아!
와! 그러면 우리가 지금 바로 바다로 항해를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이제 낚시, 그리고 스노클링, 그리고 맛집 투어까지 다 할 겁니다.
호! 와우! 그러면 빠르고 신나고 안전하게 부탁드릴게요.
출발!
출발! 빨리 떠나자. 예예. 자주 대표님도 이렇게 운전해서 나오세요?
그렇죠.
부럽다. 가진 자의 여유.
아니, 부산에 사시면 자주 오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저는 자주 안 오는데.
요트도 안 타세요?
요트 못 탔어요.
아,
<laughs> 아니 근데 이게 부산에 살아도 바다를 구경할 때는 약간 해수욕장에서 구경을 하잖아요.
그렇죠. 아, 그렇죠.
그래서 멀리 바라보기만 했었는데 이렇게 바다 한가운데 오니까 와, 내가 오늘 삶의 주인공이다. 대표님, 저 배는 뭐예요?
아, 저 배도 같은 도킹 보트입니다. 사이즈가 조금 작은 거예요.
<laughs> 귀여우셔.
자, 이제 속도를 조금 올려보겠습니다.
좋아요. 대표님, 대표님, 여기가 낚시 포인트예요?
네. 네, 지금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아니 여기 진짜 파도가 너무 심한디?
아, 여기는 원래 부산에서도 물살이 세기로 유명한 곳이에요.
아니 이런데 물고기가 살아요?
네, 이런데 큰 물고기들이 있습니다.
오, 예를 들면?
제가 여기서 잡은 최고 기록이 일 미터 사십 센티미터.
아, 그럼 지금 잡을 수 있는 것들은 뭐가 있어요?
지금 여기서, 어, 하는 대상어종은 부시리, 방어.
와우, 기다려보겠습니다.
네, 고기가 맞아요.
대표님의 손맛을 기다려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유혹하고 있다고?
예.
지금 대표님은 flirting 중.
<laughs> 고기가 있어야 되니까.
<laughs> 오늘 못 잡는 거 아니겠죠? 저 여기서 회 썰어 먹고 싶어요.
못 잡으면 맛집으로 제가 모시겠습니다. 아쉬워요.
그러니까요. 저도 제가 직접 잡은 이 회를 딱 먹고 싶었는데 대표님 왜 그러셨어요?
그지?
잡아라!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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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시끄러우면 안 돼.
아, 터졌다! 와, 이거 시끄러워. 고기가 너무 컸어요, 진짜.
아, 너무 커서 못 잡았다.
그렇죠.
대신에 우리는 손맛 말고 혀맛 느끼면 되니까.
여기는 저, 제가 잘 공개를 안 하는 그런 맛집이에요.
네.
진짜 한번 드셔보세요.
먼저 들어도 될까요?
먼저 드셔보세요. 네네네네.
부산하면 전복아 아이가?
<laughs>
<laughs> 음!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요.
소프라노를 부르는 맛. 먹자마자 와!
아, 저는 뿔소라를 좋아해요.
이렇게 되는 건가?
이게 뿔소라예요.
아, 먹고 리액션 기대할게요.
아, 진짜 맛있죠.
<laughs>
너무 맛있어요, 진짜. 그 다음에 개불.
개불.
네.
<laughs>
개불. 그 다음에 멍게.
음.
멍게.
왕. 딱 바다를 보면서 우리가 딱 달리고 왔잖아요.
음.
바람도 맞고 딱 여기 와서 해산물이 항상 차려졌어.
음.
근데 또 고개를 살짝 돌리면 하, 햇빛이 쫙 들어오는 바다를 보이잖아요. 힐링 아니겠습니까 이게?
네.
그거 하나만 있었으면 좋겠는데.
네. 뭐야? 안 돼.
<laughs> 아, 왜 안 돼?
지금 시간이
나, 낮에 먹는 게 제일 맛있지.
낮에 마시면 어떻게 된다 했어요? 네?
천국까지 너무 좋아가지고.
안 돼요.
<laughs> 아, 맞네, 맞네, 맞네.
또 운전을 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저는 안 하잖아요.
왜 안 되죠? 그럼 저는 먹고 싶을 거 아니에요.
<laughs> 짠!
이 소라 같은데, 소라?
소라?
네.
짠.
또 하나 더 나올 거예요.
진짜. 뭐 어떤 거요?
해물라면.
아, 아니 이게 지금 너무 푸짐해서 젓가락 넣을 틈이 없네.
그렇죠. 그리고 지금 빨리 드시고, 저희는 지금 이제, 어, 할 게 많아요, 아직까지.
네. 아, 아직 안 끝났어요?
네, 아직 빨리, 빨리 먹고, 이거 빨리 드시고 가시죠.
그럼 빨리 먹고 가요. 아유, 너무 배부른데요?
아, 맛있죠?
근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소문내고 싶어요.
네. 소문내면 안 된다니까.
아, 안 돼요? 나만 알고 싶으면 약간 좀 안 될 것 같은데.
절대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숨겨놓은 맛집.
아, 알겠습니다.
지금 오늘 같은 날씨에는, 예, 물도 따뜻하고, 물도 깨끗하고, 물에 들어가 봐야 돼요.
음, 날씨 너무 좋아. 어. 아, 스노클링?
수영도 하시고. 그렇죠. 수영 잘하세요?
못해요. 괜찮아요?
그럼 이거 입으시면 돼요.
아, 저 인어공주 한번 할게요, 오늘.
네?
Under the sea.
예, 인어공주 키가 조금 크셔야 됩니다.
저 좀 크잖아요. Under the sea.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Under the sea.
아, 예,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아니, 저 오늘 좀 잘했지 않아요?
너무 잘하셨어요. <laughs> 아니, 아니, 진짜.
<laughs> 어, 억지로 지금 잘해주셨다고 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너무 재밌었어요, 대표님 때문에. 아, 진짜 갔다 오니까 너무 아쉽습니다. 아, 더 놀고 싶어요.
한 번 더 하실까요?
좋아요.
<laughs> 네, 오늘은 도킹 보트 Z seven 덕분에 낚시, 스노클링, 레저까지 정말 다양한 활동을 한 번에 즐겼습니다.
가시죠. <laughs> 너무너무요.
네, 이 보트가 있었기에 가능했던 일이죠.
맞아요. 이 Z seven 덕분에 이렇게 많은 활동들을 한 번에 즐길 수 있었는데요.
네, 네,
진짜 이 도심 속에서 이런 자연과 바다를 즐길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또 아쉬운 게 있었다면 이렇게 두 명밖에 못 즐겼다는 게 아쉬워요.
네,
저는 진짜 주위에 있는 친구들, 가족들과 휴가 차원에서 와도 될 것 같고 집에서 그냥 금방 와서 또 휴가를 즐기는 기분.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 제트 세븐의 매력에 흠뻑 빠져보시길 <laughs> 바랍니다. 환영합니다! 제트 세븐!